여러분, 꼭 바쁜 아침 출근 준비할 때나 약속이 늦었을 때 이상하게 꼭 빼먹고 다니는 게 있잖아요.
있죠, 있죠.
예, 여러분들은 보통 어떤 거 두고 다니세요?
아, 그렇죠, 있죠, 있죠.
저는 굉장히 많아요. 차키도 그렇고 핸드폰도 그렇고. 핸드폰이 없어진 거예요. 바빠 죽겠는데 냉장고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laughs> 왜 냉장고에 있죠?
아, 그런 적 없으세요?
<laughs>
저는 지갑 놓고 다녀서 좀 고생했던 적이 몇 번 있었는데 요즘 다행히 핸드폰에 카드가 다 되잖아요.
네.
무슨 땡땡페이 뭐 이런 거 많잖아요.
들어가니까.
근데 또 그 핸드폰을 놓고 다니고 그런 일도 있어서 맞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물건 잘 잃어먹고 다녀요.
저도 요즘에 특히 이게 까먹지 말아야 되는데 가끔 마스크를 잊고 까먹고 안 들고 나갈 때가 있어서 그래서
아, 맞아, 맞아.
맞아요.
요즘에는 뭐 차에 되게 여기저기 두면 안 까먹잖아요. 그래서 여기저기 둬요.
그렇죠. 예.
네, 밖에 나갈 때 깜빡깜빡 하는 것 중에서 마스크가 제일 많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외출할 때 절대 빼놓고 갈 수 없을 만큼 집안 어디에 두어도 화사한 뷰티 마스크를 준비했습니다. 네.
야, 사실 마스크가 화사하기 쉽지가 않은데 좀 궁금해지네요.
네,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경리의 뷰티로그 보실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리입니다. 요즘 퍼스널 컬러라고 다들 들어보셨나요? 많은 분들이 요즘에 나는 웜 톤인지 쿨 톤인지에 대해서 되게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진단을 한번 해봤는데 저는 웜 톤입니다. 그래서 본인에게 어울리는 컬러나 의상, 액세서리를 착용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화사해 보이고 분위기가 달라져요. 그래서 제가 의상만큼이나 인상착의에 큰 영향을 주는 중요한 이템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이 마스크인데요. 딱 봐도 너무 이쁘지 않나요? 요즘에 마스크가 데일리 필수템이잖아요. 그래서 마스크가 얼굴에 입는 패션 아이템이라고 해서 facewear라고 하는데요. 벗을 수 없다면 더 예쁜 걸 착용하면 좋잖아요. 이렇게 예쁜 디자인의 산업 의료용 마스크 내부 필터로 널리 사용하고 있는 melt blown 필터를 사용한 3중 구조로 되어 있어요. 패션과 기능성을 둘 다 잡은 마스크라는 거죠. 그리고 디자인만큼이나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이 환경까지 생각한 친환경 마스크라는 건데요. 친환경 EV 잉크를 사용해서 환경 친화적 마스크를 제작했어요. EV 잉크를 적용할 수 있는 인쇄기계 자체가 아시아에서 최초로 도입되었고 그리고 국내에 단 한 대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일회성으로 버려지는 비닐 마스크 파우치로 인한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해서 종이를 사용한 파우치를 제작해서 연간 비닐 사용량을 50% 감소시키고 있다고 해요. 이게 비닐이 아니라 종이에요, 종이. 완전 이렇게 보시면 컬러마다 다 다른 꽃들이 그려져 있어요. 사랑이 진달래, 그리고 노랑이 민들레, 핑키, 라일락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이렇게 3D도 있는데요. 3D는 이렇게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레드는 장미, 퍼플은 재스민, 그리고 블루는 물망초, 핑크는 라일락, 골드는 안개꽃, 그린은 정원 이렇게 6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좋아하는 컬러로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저는 웜 톤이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근데 예쁜 게 너무 많다. 너무 예뻐. 그쵸? 이거 어떻게 친환경이야? 짠! 어때요? 예쁜가요? 제가 이렇게 고른 마스크는 그린 정원이고 화목, 화합을 뜻하는 이제 뜻이래요. 그래서 마스크마다 다 다른 꽃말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의미가 있는 마스크를 쓸 때마다 행운의 부적처럼 매일매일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외포, 필터, 내포, 기끈 모두 국산 원재료로 제작을 해서 믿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매일 써야 되는 답답한 마스크. 이렇게 개성 넘치고 예쁜 마스크로 조금이나마 기분 전환을 하면 어떨까요?
네, 마스크가 정말 예뻐요.
오!
예쁘다.
다 예쁘다.
그렇죠.
이거 가을 분위기다. 내 옷이랑 잘
네.
그것도 예쁘다.
어울리는데요?
마스크를 매일매일 써야 되잖아요, 요즘에.
네. 어울린다.
조금이나마 좀 기분 좋게 마스크를 착용할 수 있도록 이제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즘 워낙에 마스크가 이제 데일리 용품이 되다 보니까 그 마스크를 face wear라고 한대요. 그 얼굴에 하는 패션 아이템으로도 소화를 할 수 있다고
맞아요.
그렇다, 그렇다.
하는데 이 마스크는 특히나 프린팅이 너무 예뻐서
진짜로.
그쵸.
네, 패션 아이템으로 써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그거 가져가시려고 그만큼 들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알았지?
아, 그래요?
<laughs> 마스크 종류는 이렇게 2D랑 3D 이렇게 종류가 두 가지가 있고요. 네, 이 2D 마스크는 라일락, 진달래, 민들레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오.
3D는 장미, 재스민, 물망초, 라일락, 안개꽃, 정원 이렇게 6가지가 있어요.
오.
그러니까 마치 약간 네가 어떤 꽃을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했어. 이런 느낌인 거예요. <laughs>
느끼하고 좋은데요?
연기 연습하시나 봐요, 지금.
연기한 거예요.
<laughs>
이거 선물해도 좋을 것 같아요, 나.
네, 맞아요.
그러네.
선물 주면서 약간 꽃다발 주듯이 그 꽃의 의미를 잘 설명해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네.
여기서 이제 라일락은 첫사랑, 젊은 날, 추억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진달래는 사랑의 기쁨, 그리고 민들레는 감사하는 마음.
아이고. 네.
그리고 3D는요, 장미는요, 아름다운 기쁨을 의미를 하고요.
네.
퍼플 색깔, 재스민은 사랑스러움, 그리고 블루 색깔은 물망초, 날 잊지 마세요. 진실한 사랑을 <laughs> 네, 의미합니다.
이게 물망초구나.
나를 잊지 말아요.
나를 잊지 말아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네, 그리고 골드 컬러인 안개꽃은 맑은 마음, 깨끗한 마음, 사랑의 성공을 의미를 하고요. 마지막 그린 컬러의 정원은 무슨 뜻인지 아시는 분?
다 같이 뭐 잘 어우러지는 그런 의미로 화목과 화합을 뜻하는 그런 거 아닌가요?
아, 완전 정답이에요. 네,
완전 정답.
띵동.
네. 완전.
오, 이렇게 디자인도 예쁜데 그만큼 이렇게 기능은 어떤지, 사실 마스크는 기능도 중요하잖아요.
네.
그치.
네.
그것도 궁금하네요.
이 마스크는 산업 의료용 마스크의 내부 필터로 사용하고 있는 melt blown 필터를 사용한 3중 구조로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패션이랑 기능성을 둘 다 잡은 아이템인 거죠.
오. 그리고 사실 저는 이 포장지가 종이로 된 게 너무
맞아.
네.
마음에 드는 거예요.
맞아요, 예.
요즘 환경보호에 다들 신경 쓰고 있는 그런 때니까.
네.
그래서 유기화학물이 첨가되지 않은 친환경 마스크라는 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친환경 파우치. 그래서 종이로 만들어서요. 연간 비닐 사용량을 50%를 감소를 하고 있다고 해요.
너무 좋다.
너무 잘 어울리신다. 오빠 이거 선택해.
이게 확실히 피부에 닿는 촉감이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예.
애기 마스크 같은 느낌도 나요.
그러니까 이 안쪽에 사실 이게 중요하거든요.
애기 마스크?
이게 좀 거칠거나 좀 그러면 피부가 쓸려서 막 트러블 많이 나거든요.
네, 따가워요.
근데 부드럽다. 잘 어울린다.
어때요? 전 가을 여자.
오!
너무 잘 어울려요.
의상이랑 진짜 세트
예쁘다.
웜 톤 여신.
세트.
예쁘다.
세트 세트 딱.
너무 예쁘다.
오.
이게 통기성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치요?
맞아요.
숨쉬기가 되게 편한 느낌?
맞아요, 예.
그리고 이 코 와이어가 내장돼 있는데 이게 딱 얼굴과 코 부분이 딱 밀착되게 잘 이렇게 붙어주거든요.
맞아요, 예.
네, 이게 또 3단 접이식 입체 설계로 만들어져서 마스크가 입술에 닿지 않아서 편하게 밀착이 딱 돼요. 지금 입술이 움직이고 있는데도 막 붙는 느낌이 없거든요.
오.
그리고 제가 이거 당겨보니까 이 밴드 부분이 굉장히 고탄력이에요. 그래서 신축성이 좋은 머리끈으로 만들어서 그런지 귀에 편하게 걸려서 아프지 않아서 좋을 것 같아요. 마스크는 장시간 차고 있으면 여기 뒤에 연골이
맞아요.
네.
날아갈 것 같아요.
맞아.
와, 일단 우리 경리 씨의 또 이템 너무 좋은데요. 네.
네, 이특 오빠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우!
<laughs> 네.
종류별로 다 주세요.
<laughs> 좋다, 좋다.
<laughs> 네, 요즘 마스크도 패션인 시대잖아요. 이렇게 예쁜 디자인의 기능성은 물론 환경까지 생각한 마스크로 답답함은 덜고 화사함은 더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쵸.